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 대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 절기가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며 너희들이 이 유월절에는 반드시 무교병을 먹고 무교병과 함께 쓴 나물을 먹어야 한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팔 절 말씀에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라고 이야기하며 유월절에는 반드시 무교병과 쓴 나물을 함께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에 먹는 무교병과 쓴 나물은 특징이 너무나도 맛이 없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밀가루 떡입니다. 밀가루는 효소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교병은 효소가 없으면 떡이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맛없는 떡을 쓴 나물과 먹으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파슬리를 먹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만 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발효되지 않는 그 밀가루 떡하고 쓰디쓴 파슬리를 먹습니다. 한 끼만 먹는 게 아니라 칠 일 동안 계속해서 그거를 먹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길래 유월절에 너희들은 이 두 가지 음식을 먹으라고 말씀하셨냐라는 거예요. 이 무교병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본문 말씀 칠 절과 팔 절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이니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이러므로 우리가 유월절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우리는 누룩이 없는 사람이기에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이 떡을 먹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효소가 들어있지 않는 누룩이 없는 무교병이라는 떡이고 또 하나는 누룩이 있는 유교병 떡입니다. 이 성경은 누룩을 악한 죄가 누룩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누룩이 없는 무교병이 돼야지 누룩이 있는 죄가 있는 유교병이 되어서는 안 된다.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는 죄로 가득 찬 누룩이 있는 유교병이었는데 이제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너희의 죄, 이 누룩이 제거되었으니 죄가 없어졌으니 너희는 무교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유월절날 너희는 무교병을 먹고 무교병과 함께 꼭 쓴 나물을 먹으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가 없는 무교병 떡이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무교병 성도로서 쓴 나물도 함께 먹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로 이 쓴 나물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죄 같은 누룩이 깨끗하게 씻겨지고 무교병 성도가 된 우리는 쓴 나물을 먹을 줄 알아야 하는데, 쓴 나물이 바로 무엇이냐? 첫째로 쓴 말을 먹을 줄 알아야 되더라는 겁니다. 무교병된 하나님의 사람은 쓴 말을 먹을 줄 알아야 돼요. 사람이 때로는 부부간에도 쓴 말을 할 때가 있어요. 부부간에도 당신은 뭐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쓴 말을 할 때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고 함께 비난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예수의 보혈의 피로 씻겨진 무교병 성도이길래 어떤 쓴 말도 먹을 줄 알아야 하고, 쓰디 쓸수록 더 쓰디 쓰면 쓸수록 먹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더라는 겁니다. 다윗이 이렇게 훌륭한 성군이 될 수 있던 것은 쓰디 쓴 말을 잘 받아 먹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 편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떨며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가즈라는 말인데, 떨며 분노하며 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화가 어마어마하게 나면 몸이 사시나무 떨듯이 달달달달달 떨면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너희는 분노할 때 범죄하지 말지니라. 그리고 가만히 쉬면서 자리에 누워서 마음속으로만 말하고 입 밖으로는 말하지 말고 잠잠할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윗이 요 말을 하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사울의 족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저주해요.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다윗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면서 시므이가 자꾸 비난하며 쓴소리를 다윗에게 막 쏟아붓습니다. 그럴 때 다윗 왕의 옆에 있던 아비새 장군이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 절에 보니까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라고 이야기하니까 십 절 말씀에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시므이가 나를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시므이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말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내 자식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 시므이는 나한테 비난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여호와께서 시므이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시므이가 나에게 저주하게 내버려 둬라, 쓴소리하게 내버려 두라 라고 이야기해요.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바꾸셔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시므이가 이제는 한번 비난의 소리를 막 했으면 이제 입 딱 다물어야 하는데, 그 다음 십삼 절에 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 도망갈 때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오면서 계속해서 따라오면서 저주를 하고 다윗을 향하여 돌을 던지고 먼지를 막 날렸어요. 그럴 때 다윗이 그 다음 십사 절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그러면서 시편 사 편 사 절의 말씀을 쓰는 거예요. 너희는 떨며 분노할 때 범죄하지 말지니라. 그냥 가만히 자리에 누워 속으로만 말하고 입으로 입 밖으로는 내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결국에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꿔주셔서 압살롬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고 시므이에게도 승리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났더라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양보할 줄도 모르고 죽어도 손해 안 보려고 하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생존 경쟁 속에서 양보할 줄도 알고 손해 볼 줄도 알면서 그런 방향으로 사람은 일부러라도 쓴 결단을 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무교병이 된 우리들은 누룩이 없는 무교병이 되었으니 쓴 결단도 때로는 손해보더라도 때로는 힘들더라도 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무교병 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쓴 사람과도 교제할 줄 알아야 되더라는 겁니다. 예수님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무교병이 되라고 말씀해 주고 있더라는 겁니다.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세상 사람도 다 합니다. 왜? 나 사랑해 주니까 얼마든지 나도 사랑해 주지. 그것은 유교병도 할 수 있습니다. 죄가 있는 유교병도 할 수 있지만 죄가 예수의 보혈로 씻겨진 무교병들은 어디까지 가야 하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자리까지 가야 하는 것이 무교병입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사랑의 극치를 보여준 사람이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자기를 돌로 던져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에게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 말씀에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 집사는 나를 돌로 죽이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용서해 주며 사랑했더라는 겁니다. 싫은 사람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하고 주님은 원수를 위해서 축복 기도도 해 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고보와 사도 요한이 사마리아 고을 사람들이 자기 동네를 못 지나가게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마가복음 구 장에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저것들 싹 다 죽여버리십시오 하고 사도 요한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가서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가 되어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다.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느니라. 이 이 십자가가 능력이 바로 무엇입니까? 목숨까지 버리시면서 사랑한 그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우리도 목숨까지 버리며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마땅한 삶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쓴 사람과 교제 나눌 줄 아는, 오히려 그 쓴 사람을 축복하고 목숨까지 버리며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무교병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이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무교병이 되었으니 우리도 그 예수님의 길을 따라 쓴 말 먹을 줄도 알고 하나님이 선으로 바꿔주십니다. 나의 마음 억울함을 원통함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선으로 바꿔주신 걸 믿고, 또 손해보고 힘들고 어렵다래도 쓰디쓴 결단도 해주시고, 그리고 주님처럼 쓰디쓴 사람과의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멋진 이 나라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마음껏 발산하는 우리 무교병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